이거 한번 추천할게요. 이번에 혹시 이 블레이드 구입하시는 분들은, 안녕하세요, 진선입니다. 오늘은 최근 출시된 윌슨 신상 라켓이죠. 투어 선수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라켓 윌슨 블레이드 V9입니다. 오늘은 이 신형 블레이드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저는 원래 블레이드 유저였어서 V8 두 자루가 있어요. 느와르 한 자루, US 오픈 한 자루, 이렇게 두 자루가 있는데 뭐 대회를 나갈 때나 클럽에서 테니스를 칠 때나 항상 이 블레이드 V8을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 신형 블레이드랑 비교가 좀 더 쉬웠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비교를 해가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두 가지 이제 US 오픈이랑 느와르 이렇게 두 자루가 있는데 이거는 까만색이 잘 안 보이죠? 이걸로 할게요. 근데 사실 원래 이걸로 비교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줄도 동일한 걸로 했어요. 짠! 이쪽이 신형 블레이드 V9이고 이거는 블레이드 V8입니다. 일단 이번 블레이드 V9은 전작에 비해서 좀 더 푸른빛이 많이 도는 그린 컬러예요. 이렇게 빛이 반사될 때마다 색깔이 되게 오묘하게 빛나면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이 오묘한 에메랄드빛 그린에 너무 귀여운 포인트 컬러가 두 개가 있어요. 여기랑 보이시죠? 여기랑 V9이라고 여기 이렇게 네온 컬러랑 쨍한 윌슨 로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전 이런 귀여운 디테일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번 이 신형 블레이드에는 Click and Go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범퍼 교체가 더 쉬워졌다고 하네요. 저처럼 라켓을 막 쓰는 사람들한테는 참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 라켓 수명을 좀 더 연장할 수 있겠군요. 이 라켓 두 개 다 헤드 사이즈가 100방으로 동일한데 저는 이번 신형 블레이드로 쳤을 때 뭔가 더 프레임이 얇아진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집에 와서 한번 프레임을 비교를 해봤는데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라켓 목 부분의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울트라 라이트 V9 265g을 선택을 했고요. 그립은 이 그립이에요. 1과 4분의 1인치. 이 그립이 좀 저한테 두껍긴 한데 one grip, thin grip으로 교체해서 쓰면은 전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그냥 라켓에 제 손을 맞추기로 했어요. 우리나라에 1그립 많이 풀리지도 않고 제 손은 작고 뭐 어떡해요. 제 손을 늘리든가 라켓을 작은 걸 구해야 되는데, 그럼 직구해야 되는데 직구 번번이 하자니 귀찮고 이렇게 또 감사히 보내주시는데 그냥 제 손을 맞춰야죠. 안 그래요? 제가 이제 라켓 무게를 좀 낮춰보려고 일부러 좀 가벼운 라켓을 선택했거든요. 기존에 쓰던 거는 285g짜리였고 이번 거는 265g으로 20g을 낮췄어요. 대신 비교를 위해서 스트링은 럭실론 4G 4848로 동일하게 맸습니다. 제가 주말 내내 이 블레이드 9으로 테니스를 쳤는데요. 이 라켓으로 공을 처음에 딱 치는 순간 진짜 와 소리 나더라고요. 진짜로. 저는 265g으로 20g이나 낮춰가지고 되게 가벼울 줄 알았거든요. 라켓은 가볍지만 공이 더 묵직하게 나가는 느낌이 있었어요. 제가 예전에 프로스태프도 썼었거든요. 그 프로스태프를 썼던 이유가 프로스태프가 빵이 작아서 되게 좀 초보자한테는 어려운 라켓이잖아요. 근데 잘 맞았을 때 이렇게 팡 하고 파워 있게 나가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 라켓을 썼었던 거예요. 그 느낌을 이거를 처음 썼을 때 바로 느꼈어요. 요 바로 전작은 아니고 그 전전에 까만 프로스태프 썼었는데 그 비슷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블레이드 V8도 물론 당연히 너무 좋았지만 이게 되게 안정감이 개선이 되었다고 하던데, 그래서 자신 있게 그냥 스윙을 막 해도 공이 날리지가 않고 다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게임 중에도 계속 자신 있게 스윙을 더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저는 dampener를 라켓에 안 끼거든요. 그 좀 울리는 느낌이 싫은 분들은 dampener를 끼시잖아요. 근데 저는 V8도 dampener 없이 쳤었고 이 라켓도 dampener 없이 쳤었는데 정타를 맞았을 때 그런 울림의 느낌이 좀 달라요. 이 신형 블레이드를 썼을 때가 울림이 확실히 적더라고요. 이거 한번 추천할게요. 이번에 혹시 이 블레이드 구입하시는 분들은 dampener를 처음에 끼지 말고 한번 쳐보세요. 이게 dampener를 꼭 끼지 않아도 그런 울림이 많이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어요. 이 블레이드 지금 윌슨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 중인데요. 저는 울트라 라이트나 라이트 두 가지 버전 285, 265 두 개를 봤는데 계속 품절됐다가 풀렸다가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다양한 줄을 써봤는데요. 이 럭실론 4G가 엄청 딱딱한 편에 속하는 줄이라고 주변에서 많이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스트링을 매러 갈 때마다 들어요, 그 얘기를. 테니스 좀 치시나 봐요? 네? 아니요, 초보인데요. 근데 이 줄 써요? 이 줄 되게 어려운데? 그래요? 전 좋던데. 텐션은 몇으로 매요? 48이요. 선수예요? 아니요, 초보인데요. 아니, 초등학교 선수들이 50 매는데 48 맨다고요? 아, 다음에는 낮춰서 맬게요. 근데 생각보다 이 두 가지 조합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왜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. 공이 먹는다? 공이 묻는다? 좀 공이 라켓에 있다가 간다? 뭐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게 저게 무슨 말인가 이랬거든요. 근데 이거 처음 써보고 그 말을 이해했어요. 진짜 이렇게 딱 쳤는데 팡 이렇게 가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있다가 펑! 약간 이런 느낌? 근데 이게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같은 줄을 썼다고 했었잖아요. V8보다 V9이 그런 느낌이 훨씬 강해요. 무게가 다른데 이게 좀 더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거는 이게 엄청 안정성이 좋아졌다는 거죠. 한번 이 조합 안 써본 분들은 써보세요. 이거 신형 블레이드에 럭실론 포지, 뭐 텐션은 알아서들 매시고 48, 48로 맸어요. 저는 여자고요. 그래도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꾸준히 5년 쳤고 비교해서 알아서 매세요. 끝!